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김거사와 이리의 악연, 김거사와 이리의 악연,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현재 김거사님의 아내는 바로 전생에 축생인 이리로서 전생의 산길을 가다가 산 위에서 달려드는 이리와 쇠사슬로 싸우다가 쇠사슬로 이리의 목을 졸라 죽이게 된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리가 원한을 가지고 금생에 복수하기 위해서 아내가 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실제 김거사님의 아내의 목에는 흰 줄로 그 표시가 드러나 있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개개인의 신체 행태나 얼굴 모습, 태에서 뛰고 나온 흔적이나 손금이나 성격, 심지어 아름답고 추함, 피부색 등 모두가 다 전세에 지은 업과 관계가 있다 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도 과거에 사슴과 토끼 등 축생으로 세간의 몸을 놔두신 적도 있기도 하였습니다. 남들이 모르기를 원한다면 오직 자신이 하지 않는 길밖에 없다 하였습니다. 선악을 막론하고 모두 이와 같은 이치라 하였습니다. 제불보살 천지귀신은 모두 알고 모두 다 본다 하였습니다. 따라서 부처님은 우리들에게 모든 악, 모든 일체의 악은 짓지 말고 선을 받들어 행하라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먼저 진심으로 전생에 싸우고 사람을 때린 일과 이리를 살해한 그러한 과실에 대해 김거사님은 깊이 참회해야 한다 하겠습니다. 매일 시간을 내어 관세음보살 부모품을 염송해서 죽은 이리를 위해 회향하고 염송할 때에는 고요한 마음으로 성심으로 집중해서 염송 회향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아내는 당신에 대한 원한심이 소멸하면 사랑의 마음이 가득하고 가정도 점점 화목할 것이고 본래 일어나기로 예정되어 있던 비극은 일어나지도 않는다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경계는 마음을 따라 바뀐다 하는 그런 이치라 하겠습니다. 거사님의 마음이 바뀌면 집의 분위기와 환경도 바뀔 것이며 나쁜 기운이 화하여 상스러운 기운으로 변하고 번뇌는 곧 보리로 바뀌게 된다 하였습니다. 만법은 오직 마음이 만드는 것으로 거리를 걸을 때는 불보살님의 명호를 염송하면 더욱더 좋아질 것이다 하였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사회 속에서 폭리를 취해서도 안 되고 의롭지 않은 재물은 얻어서도 안 되며 모름지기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은 곧 자신을 해치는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하였습니다. 양심에 거리끼는 일은 하지 말고 세금도 제대로 납부하여 국가와 국민을 위한다면 운영하는 회사는 무너지지 않는 위치에 서게 된다 하기도 하였습니다. 부처님의 법에 따라 실천한다면 진정한 불제자가 되고 천룡이 보호하고 제불보살님이 가피를 내린다 하였습니다. 만약 계율을 지키지 않으면 비록 불문에 귀의했어도 불제자가 아니며 부처님의 가호를 받기도 어려울 것이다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